삼분의 일이, 아니 세 배가 더 이 농작물이 잘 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나라 만약에 이제 조금 이 식량난의 문제가 되면 바로 그냥 며칠 만에 딱 들어옵니다. 지금 그때부터 그렇게 했고, 그거를 더 넓게 이 토지 조사하다 보니까 대박을 맞았어, 대박. 거기에 에, 셰일가스, 그 다음에 원유, 그 다음에 우라늄, 정말로 중요한 리, 리튬, 리튬. 요즘 전기 자동차에 쓰는 배터리. 이 중국, 중국이 많이 갖고 있거든요. 근데 이거를 거기서 리튬 자원만 해도 한 오십 조가 된다는 거야. 오십 조. 지금으로 따지면은 한 칠, 팔 년 지났으니까 칠, 팔십 조 될 거야. 그러니까 백 조 넘게 된 그것이 지금 발